빠자. 엠지, 엠지 세대 합시다. 엠지하게. 빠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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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뭐 빠져요, 씨발! <laughs> All epic 그냥 해주면 안 되나? 아, 그니까, all 랜덤으로. 이게 라스가 사람, 접속한 사람 악세 기준으로 나온 거거든요? 그럼 현질 안 한다네요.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. 자, 근데 장사를 하려면 어떻게 돼? 자, 라스를 이제 많이 하면은 좋죠. 근데 돈이 안 되죠. 돈 되게 만들면 돼요. 일단 라스 메달 그 기회권을 한 번 주는 거야. 옛날 그 서바이벌 엠블렘 있거든요? 그걸 똑같이 라스 엠블렘처럼 캐시로 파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라스 일 등은 아니고요. 그냥 라스 룰렛을 한 번 더 돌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지. 그럼 메달이 뜨던 안 뜨던 일 등을 하던 안 뜨던 룰렛 두 번 돌리니까 훨씬 더 괜찮겠죠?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악세카드 좀 돈, 돈은 <laughs> 잘 안 되지만 유저들의 값어치 있는 거 커스텀이나 속방카 같은 거 좀 이제. 안녕하세요. 예, 초스피드 가볼까요? 자, 오늘의 두 번째 에픽 미스터 헬리오. 얘들아, 미리 말했어. 지금 너네들 열다섯 명이 나 죽이지 않는 이상 나 너네 끝난다, 끝난다 보면 돼. 나는 헬리오 세상에 제일 무섭게 하거든? 너는 열다섯 명이 안 오면 죽는다 말했다? <laughs> 도망갈 거야? 쟤 다 오는 거 봐. 이 미친놈들이 진짜 오네. 들어와! 들어온다! 하하하. 재밌어, 재밌어. 역시 인간은 재밌어. 진짜 다 들어온 거야, 미친놈. 야, 이 씨발년들아! <laughs> 진짜 다 들어오네? 미친놈들이 들어와! 들어와, 들어와! 들어와! <laughs> 들어와! 초스피드 인간 청소! 아, 허섭이 어쩌라고! 인간 청소! <laughs> 씨발, 허섭이 어디다 깔았냐? 여기 보면 되겠다, 여기 보면 되겠다. 잡아. 분신 잡으면 전체 즉사. 에, 피 깎이고 내려와, 새끼야. 에, 내려와, 자식아. 에. 아라라라. <laughs> 자, 어떻게 할 건데, 어떻게 할 건데, 어떻게, 아, 허섭이야, 허섭이야. 니가 다 제일 나빠. 일로와. 두. <laughs> 자, 분신 잡으면 피가 깎이고요. 어, 피가 깎여요. 피가 깎여요. 피가 깎여요. 피가 깎여요. <laughs> 자, 피가 깎이거든요. 자, 남은 피가 얼마 없는데, 이제, 체크메이트 가겠습니다. 이야! <laughs> 과연 너희들이 사는 게 빠르가 피 깎이니까 피가 깎여요. 피가 깎여요. 피가 깎여요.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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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면, 어, 버티면 힘들어요. 자, 포기하라, 포기해라. 어, 버텨? 어, 버텨봐. 그렇지. 들어와야지. 그렇지. 이런 애 한 명 좀 와줘야지. 오케이, 기 다 뺐다. 사실 이러면 저도 몰라요. 그걸 왜 막아, 새끼야. 아, 이러면 어떻게 되냐. 저 주사위 저 새끼가 버티네. 일 등은 못할 거 아니에요. <laughs> 미친 주사위 새끼. <laughs> 미친년인가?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모두 협을 처하지 마. 저 무한. 오케이. 반짝이로 죽어요. 오케이. 일 대 일? 근데 졌다. 어떻게 쟤를 이겨? 저기 있잖아, 여기. 나이스. 야, 더 있어? 씨발. 버그인가? 아, 더 있어? 안 보이는데? 버그인가? <laughs> 아니, 너무, 아, 제가 할 수 있는 건, 그, 다 했습니다. 이 정도면 일 등 아닌가? 더 있네. 와, 누구냐? 야, 아, 외계인형 필살기로 버틴 거야? <laughs> 잠수야? 그래도 멋있었다. 됐어, 이 정도면. 빠져. 엠지, 엠지 세대 합시다. 엠지하게. 빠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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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뭐 빠져요, 씨발! <laughs> 가볼까, 인간 청소! <laughs> 씨발, 좆될 뻔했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다 같이 단판 가자. 단판 다 같이 하러 가자. 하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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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 진짜. 아니, 아니 진짜 지려버리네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로켓티어. 아, 반갑습니다. 이 새끼들 일부러 지금 온 거 같은 거, 온 거 같거든요? 그래. 반가워. 난 허준혁이라고 해. 너희들의 스피드 게임을 맡아줄 친구들이야. 던지기 이거였나? 이거구나, 제트씨. 그래, 열심히 해봐. 뭔가 발달이 있겠지, 하다 보면. <laughs> 자, 궁금한 점. 남은 애들은 지금 어떤 소감일까? 어, 잘못 샀다. 얼마나 무서울까? 나는 딱히 안 먹을게, 얘들아. 그냥 이대로만 할게. 여기거든요? 조심. 조심. 이런 거 점프해서 가주는 거 나쁘지 않아요. 야, 맛있겠다! 어, 씨발! 잠깐만! 아, 실수. 아, 실수. 얘는 얼마나 운이 좋을까? 아, 지금 이 친구가 도대체 얼마나 재밌는 게임을 할까? 오만 원 비싸 씨발 뭐해? 뭐 하는 거야? 먹어! 뭐해! 투기남 안 돼. 이제 일, 이 편이 완성됐기 때문에 투기남은 삼 편에 완성해야 돼. 투기는 메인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. 이거 다 드셔! 자, 먹을 때쯤에 어머어머. 귀찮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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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신 못하게. 좋아, 변신 못하게 존나 패고 도망쳐! <laughs> 좋아. 난 여기서 또 이걸 먹는 거지. 야, 지금 좀, 나 지금 좀 자극이 좀 세서 저것도 이제 별로 맛없어 보이거든요? 어, 전투 보기 좋아 보이는데? 나 지금 조금 이제, 어, 이거 좋은데, 이거. 셰퍼드인가? 셰퍼드네. 이건 별로예요. 근데 옆에 있는 애 패는 거 보면은 <laughs> 내 옆에 그 깐죽이가 더 미웠나봐. <laughs> 보통 날 패야 되거든? 근데 옆에 일름보가 더 밉나봐요.
가시고 대기. 안 와? 맛있겠다. 냠냠. 음, 맛있어. 필 안 걸려. 아이, 깜짝이야. 자, 도망가. 살짝 여기서는 좀 쉬어줘야 돼요. 어차피 이제 애들 다 발동 걸렸거든. 이때 살짝 쉬어주면서 다시 한번 들어가지고. 보라상어 먹으라 해. 변신할 때 지금 드릴게. 오케이, 나무는 고맙고. <clears throat> 얘랑 일 대 떠야 돼. 어쩔 수 없어. 지금 파밍하는 각이 있고. 지금 불리하더라도 일 대 떠야 돼. 안 돼! 죽는다! 변신 끝날 곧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나이스. 위치 확인. 어차피 나가야 돼, 이건. 피가 좀 많은 피가 아니야.
자기 보고 자리 보고 가야 돼. 없나? 이렇게 위로 갈 수 있는데 아래 잡히면 일단 봅시다. 자리 봐야 돼요. 윗자기장 바로 갑시다. 지금 혹신가 변신 좋았고 아마 다 먹었겠지? 오케이, 맛있는 거 있다. 없나? 그럼 이제 일 대일을 떠야 되는데 일단 자기 장 자리는 제가 좀 더 많은 편입니다. 상대방 네 칸, 네 칸, 여섯 칸. 뭐 와야지. 네가 와야 될 거 아니야. 너 자신 있어? 이런 거, 이런 거 숨겨. 자, 비버, 비버 집 잘 털어보세요. 숨겨져 있는 솔방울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자, 고릴라. 네, 왔네요. 오던가. 자, 변신 끝나는 거 기다렸다 패면 되겠습니다. 악세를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 고릴라 위치는 오히려 안 좋죠, 저게. 지금 좀 끝났다. 지금. 아이, 뭐 늘보, 늘보넷이야. 장난하나. 캐릭터도 다크엘프네. 잤다? 포기해라. 그래도 이걸로 옛날에 신목도 잡고 해. 니도 아! 나온서. 근데 뭔가 일 등은 좀 아쉽게 안 된다. 어, 스피드 있는 모리아는 좀 <laughs> 참을 수 없는데? 안 보이고 숨겨준 거. 안, 안 보입니다. 안 보이는 자리에요. 아, 보일 수 없게 숨겨놨어, 저거. 나 말했어? 어, 라이더 괜찮은데? 야, 이거 가자! 반지 바꿔? 이거 좋은데? 지금 내 그거, 그 악세 먹으면 딱 될 듯? 그게 주댕이에 들어가져요. 예, 예. 잠수나 잡아, 잠수. 아, 잠수 잡아, 잠수. 아, 친구 참해. 성격 급한 올라갔다가 내려가지고, 올라갔다가 내려가주면서 올라갔다가 내려가주고 먹어주고, 올라가주고. 에이, 안 먹어. 배불러. 어! 씨발, 간지퍼프. 개새끼야, 씨.
비켜, 이 자식아! 나는 그걸 먹으러 가야 된다. 아, 비켜, 비켜, 비켜. 자, 기록 세 개 먹었어요. 진짜 잣대 버리거든요, 지금? 반향 전환 되니? 너, 너, 쓰레기. 안녕하세요, 부동님. 그쵸, 변신 빼야죠. 전 다시 갈게요. 아, 스페셜 이비라머가 있네. 제가 나중에 만들면 돼. 이비라머를 어떻게든 해야 돼. 저 가불이네. 나 여기선 지금 안 돼. 지금 사람 너무 많아. 지금 현장에 사람이 없어야 돼. 자, 지금은 잠시 좀 런 해주고요. 현장에 사람이 너무 많으면은 빡세요. 나 기력 많아? 나 기력 짱 많아? 얘네 지금, 아, 이 독사도 하수구개목이 다 꺼져! 자, 먹이 일단 배턴 먹어주고. 아, 위험해. 아, 친구야, 나! 너랑 놀 시간이 없어요! 아, 뭔가 쇼부를 봐야 되는데, 이 피로. 근데 너 피가 없어. 고기, 일단 째. 생존 우선으로 합시다. 좀만 더 인간, 인간. 나이스! 제대로 세스코 왔다. 먹으면 죽는데. 엑스, 원내생, 아마, 아마 원내가 있을 거예요. 난 냅둬. 기 없네. 기 다 빨리, 다 썼네. 기 다 써가지고 좀 기름량 먹으려는 건데.
씨발, 기사. <laughs> 야, 삼, 삼각인데 이거? 큰일 났다. 하나 컷. 아, 삼각은 힘들지. 이런 일 대일인데. 야, 너가 이겨라. 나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. 이거 원내거든? 아유, 저거. 야, 존나 째. 존나 째다가 고릴라 먹으면 이겨. 고릴라 먹으면 백 퍼센트 이겨. 쟤 냅두면 그냥 냅, 냅두면 되는데? 그걸 왜 싸워줘? 자신 있나? 아, 기사가 느낌이 없네. <laughs> 결국 쟤는 <laughs> 개빡세게, 개빡치겠다? 진짜 생명의 위기가 느껴지는 단계라. 자, 합리적인 후바에 화수목금토에 심지어 금요일은 외근 튀고 와서 졸라 힘듦. 플러스? 야, 탈렸니? 수요일에 이십 주년임. 그래서 예, 한 십 보 전진을 위해 일 보 후퇴하겠습니다. 영양제 먹으라고요? 장담한데 나처럼 살면 <laughs> 운동에서 먹다 먹던 오래 못 살걸? 영양제가 예, 그 파워 엘릭서가 아니에요. 예. 먹어도 힘들어요. 이게 뭐지? 뭐지 이거? 맛있는데? 일단 미스틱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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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이해갔어. 사, 사고의 원인. 아니, 저 누구야? 아, 저 씨발, 소울. 짱나, 저거. 무콤이에요. <laughs> 넌 안 처먹고 왜 들고 있는 거야? 이해가 안 가. 야, 주는 거야? 안 먹어, 새끼야. 이런 거에. 이런 거 바로 던져버려! 씨발, 먹을 걸. <laughs> 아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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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 너 나가, 게임 나가, 게임 나가. 왜, 왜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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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먹어, 먹어. 아! 아이, 너, 아이. 어, 뭐야? 뭐, 새끼야, 빠세. 점프해시. 빠세. 빠세. 으 도망가! <laughs> 씨발, 보라색 갑도 있다. 응이요!
좋아. 이곳에서 난 살아남는다. 응, 이미 너 타겟 잡혔어. 아, 보라성감님. 저를 어떻게 잡을라요? 저 못 잡아요. 예? 상대를 잘못 골랐다. 자, 보라성갑, 그 블러드 소드? 길을 보자. 블러드 소드 보면 딱 되겠다. 저 보성갑, 저 개대로 진짜 구하기 어려운 건데. 쉣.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나가, 나가! 나가, 나가! 나가! 씨발! 어, 저 독데미지 있어. 야, 불배시도 있어? 괜찮아. 아우! 수고.